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아멘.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마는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홍해를 건너서 오늘 본문의 그 출애굽기 15장 22절 보니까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이어지는 23절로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자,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서 첫 번째 도착한 곳이 바로 수르광야로 들어가서 사흘길을 걸어서 마라에서 진을 치게 됩니다. 그런데 마라라고 하는 뜻이 쓰다, 쓴 것이라고 하는 뜻인데 그곳 물이 쓰기 때문에 그것을 마시지 못했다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 안에서 태어난, 죄와 사망 안에서 태어난 천연적인 생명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기기 전에는 세상 것의 정체를 알 수가 없게 됩니다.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지팡이를 던져 땅에 던지니 그 지팡이가 뱀이 돼서 사실은 믿고 의지했던 지팡이가 그리스도 땅을 예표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땅에 던지고 그 본질을 보고 보니까 내가 믿고 의지했던 지팡이의 본질이 사실은 무서워서 피하게 되는 뱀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로 인해 다시 꼬리를 잡음에 지팡이가 됐을 때는 더 이상 자신을 위한 지팡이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과 주님의 영광을 위한 지팡이가 된다. 하나님의 역사를 위한 지팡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기기 전에 아담 안에서는 세상에 있는 물이 쓰다, 모든 물이 쓰다라고 하는 마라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 역사와 인도하심으로 인해 홍해를 건너 마라에 진을 치고 그곳 물을 먹고 보니, 다시 말하면 세상 사람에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사람들은 그 세상 물을 더 이상 먹지 못하게 되어 있다. 자, 이랬을 때 25절 보니까, 출애굽기 15장 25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한 나무를 가리키니. 자, 한 나무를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어서 먹게 된다. 그래서 이 말씀은 결국 아담 안에서 있던 사람들, 세상 안에 있던 사람들은 있는 사람은 알 수 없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일단 옮기고 나면 세상 물은 더 이상 먹을 수 없게 되고 모든 것이 다 한 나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한 나무를 물에 던져서 물이 달게 됐을 때 그 물만을 먹을 수 있게 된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만이 참 생명이고 참 평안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어진 26절 하반절 보니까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호와 라파를 여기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 여호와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마는 ἐγώ εἰμι, 신약에 와서 ἐγώ εἰμι, 나는 무엇 무엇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이런 식으로 여호와 뒤에 어떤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이름이 바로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뜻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이어지는 27절, 출애굽기 15장 27절 보니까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그래서 홍해를 건너서 수르강에서 사흘길을 가서 첫 번째 진을 쳤던 곳이 바로 마라에서 진을 치게 되고, 그 다음에 엘림에서 진을 치게 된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만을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입고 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출애굽기 16장과 17장은, 16장은 만나와 메추라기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 17장에서는 물과 아말렉 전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먹고 마시고 입는 이 모든 우리의 일상은 물론이고 우리의 생사여탈권까지도 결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말미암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말씀은 16장 4절로 5절에서 읽었던 것처럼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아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4절 하반절 보니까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기서 시험하리라 해서 시험은 테스트가 아니라 prove입니다. Prove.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나 안 지키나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 주님께서, 여호와께서 이것을 밝히 보여 증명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이 그 말을 지키고 지키지 않고와 상관없이 주님께서 그렇게 역사를 하시는 것을 밝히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증명하리라가 사실은 바른 번역입니다. 그런데 여섯째 날에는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왜? 여섯째 날에는 안식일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곱째 날인 안식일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섯째 날에는 일곱째 날 아무것도 할 수 없으므로 그것을 미리서 준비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고, 자, 이것을 이어진 7절 보니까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한 이유는 출애굽기 16장 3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자, 홍해를 건너서 아담 안에서 세상에서 살 때는 몰랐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아서 홍해를 건너게 되니까, 일단 건너게 되니까 첫 번째가 물이 써서 먹지 못하게 됐다. 더 이상 세상 것을 먹지 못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한 나무를 가리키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만을 먹고 마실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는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었고, 그리고 치료하는 하나님, 그래서 엘림에까지 이르렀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그곳을 떠나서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자, 본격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예표로 보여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제 이면적 유대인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보고 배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막상 신광야에 이르고 보니까, 신광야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16장에서 보여주고 있고, 17장에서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르비딤에서 장막을 치고 거기에서는 마실 물이 없는 사건과 이제 전투, 최초로 전쟁을 하는 사건이 있는데, 오늘 16장에서 보여주는 만나와 메추라기는 신광야에 이르니까 이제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애굽에 있을 때는 먹을 걱정을 하지 않았는데 홍해를 건너 신광야에 이르니 먹을 것이 없다라고 원망하는 사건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게 되는데 8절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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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이시리니. 이 사건과 이것과 관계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날마다 그 준행하는 시험하리냐면서 날마다 거둘 것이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아침과 저녁으로 날마다 거둘 것이고 여섯째 날에는 갑절을 거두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6장 33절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날마다 거두게 되고 여섯째 날에는 갑절을 거두라고 하는데 마태복음 6장 33절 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은 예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죽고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면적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이면적 유대인인 그리스도인을 위한 그 예표로 표면적 유대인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날마다 거두고 여섯째 날에는 갑절을 거두게 했는데, 신약에 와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면서 이어지는 34절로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그래서 영적인 의미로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보면 하루만 사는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고 입는 것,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 때 이 모든 것은 그 앞에 31절과 32절이 말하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되면 먹고 마시고 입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이 모든 것은 더하신다. 보너스로 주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말을 신명기 8장 4절 봅니다. 신명기 8장 4절입니다. 자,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책임져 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출애굽기 16장에서 먹고 마시는 문제, 그리고 17장에 가서는 물과 또 최초의 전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16장에서 말하는 만나와 메추라기는 자, 13절 봅니다. 출애굽기 16장 13절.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어지는 15절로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아멘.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냐, 만나라고 하는 뜻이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인데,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으면서 이게 마른 후에 만나가 됐고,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저녁에는 메추라기. 아침과 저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먹을 것을 책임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살펴본 대로 4절에 날마다 거둘 것이라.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마태복음 6장 33절 이어지는 34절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하면서 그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 날마다 우리가 데일리 브레드, 생명의 양식은 날마다 먹는 것입니다. 육체의 생명도 생물학적인 우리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날마다 밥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영적 양식 역시 그 원리는 똑같다. 날마다 하늘의 양식인 말씀을 먹고 마시지 않게 되면 죽게 되어 있고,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른다, 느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애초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지 않았다라고 할 수 있고, 또 설사 그렇다고 하더라도 병들어 있는 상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사람은 죽을 먹지 않고 또 생명이 자라면서, 어렸을 때는 젖을 먹고 죽을 먹고 몸이 아플 때는, 건강할 때는 밥을 먹는 것처럼 영적인 생명 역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것이 사실이라면, 실제라면 날마다 영의 양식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을 먹고 마시게 되어 있다. 그렇지 않게 되면 날마다 병들거나 또는 애초에 태어나지 않았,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라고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여준 모든 사건은 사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삶이 어떠해야 됨을 증거하는 것이고 또 실제인 우리를 위한 예표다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같은 물이지만 홍해를 건너서 마라에서 진을 칠 때 그 물이 썼던 이유는 더 이상 세상에서 세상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겼기 때문에 세상 물은 먹을 수 없음을 마라의 쓴물로 우리에게 예표로 보여줬고, 거기에 한 나무를 가리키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한 나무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 예표하고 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만을 먹고 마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이다. 그리고 그걸 근거로 다시 실제가 된 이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을 통해서 실제로 드러나게 되고, 그것을 드러내는 유일한 것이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줬던 것처럼 애굽에 있을 때는 아무 상관이 없었지만 홍해를 건너 광야로 들어가고 보니 더 이상 쓴물은 먹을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된 단물만을 먹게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을 치료하는 주님, 우리의 모든 생사일타권을 가지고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고, 그랬을 때 엘림에 이르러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가지에서 장막을 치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여정이 시작이 된다. 근데 그 첫 번째가 먹는 문제다. 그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출애굽기 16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만은 17장에서는 물과 그다음에 생수라고 할 수 있는 물과 그리고 전투, 전쟁의 이야기, 광야에서 최초로 벌어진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출애굽기 16장과 17장은 사실은 우리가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겨서 우리의 믿음이 실제가 되었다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베드로전서 3장 21절 봅니다. 베드로전서 3장 21절입니다. 자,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아멘. 마가복음 16장 봅니다. 마가복음 16장 16절 봅니다. 마가복음 16장 16절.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우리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16장 16절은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믿음은 반드시 세례를 동반한다, 침례를 동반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세례, 믿음이라고 하는 개인적인 것인데 그리고 주관적인 것인데 남들이 알 수가 없다. 그러나 이것을 세례를 받음으로, 침례를 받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고 세례를 받는 것이 하나가 됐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믿음이 이론적인 것이 아니고 교리적인 것이 아니고 생명과 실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라고 말을 하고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래서 정죄를 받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판단을 받는 것은 믿음의 유무다. 그래서 침례는 내 믿음이 이론인지 교리인지 아니면 생명과 실제인지를 판가름하는 그 기준인데, 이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했을 때 이 침례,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봤던 것처럼 물은 세례, 침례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습니다. 물을 건넜다. 결국은 침례를 받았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옮겼으면 옮긴 그 다음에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느냐? 그렇지가 않고 광야 생활 40년을 통해서 믿음이 자랄 수밖에 없다. 연단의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다. 그 과정에서 애굽에서 광야로 홍해를 건넜다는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다 죽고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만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광야 40년 동안 우리가 죽고 다시 태어난 것이 반드시 필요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 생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예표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침례를 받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교리나 이론이 아닌 생명과 실제임을 믿음과 세례를 통해, 침례를 통해서 하나가 됨으로 그때 비로소 온전한 구원을 이룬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이것이 바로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홍해를 건너 광야로 들이킨 것이 실제라면 반드시 마라의 물에 한 나무를 넣지 않고는 그 물을 먹지 못한 것은 물론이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하늘로부터 오는 양식으로만 우리의 생명이 유지되고 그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해 나가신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뿐만이 아닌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마는 반석을 쳐서 물이 되게 하고 또 아말렉 전투와의 싸움을 통해서 이김으로 결국 마침내 광야 40년의 생활을 이끌어 나가는 그 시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아무쪼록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옮긴 것이 실제라면 더 이상 세상 안에 있는 것을 마라의 쓴물처럼 먹지 못하게 되고 오직 그리스도로만 우리의 모든 삶이 참 생명과 참 평안으로 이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일단 홍해를 건너 광야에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마라의 쓴물을 먹지 못하게 되고 한 나무의 실제라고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만이 우리의 참 양식이 되고 우리의 참 생명이 됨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표면적 유대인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면적 유대인인 그리스도인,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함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풍성하게 보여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